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탈리아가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 협정을 맺었는데 그 협정에서 이번 연내로 2023년 이내로 탈퇴할 뜻을 미국에 내비쳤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현지 시간 10일 날 보도했습니다. 자, 이거 왜 미국에 통보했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 중국은 지금 이 소식을 듣자마자 국가적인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탈리아가 탈퇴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이탈리아가 탈퇴하면 안 되느냐? 다른 나라는 다 탈퇴해도 이탈리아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일대일로 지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1세기 해상 실크로드 해가지고 지도가 딱 그려있는데 종착지가 어딥니까? 지도가 가서 맨 마지막에 머무르는 곳 이탈리아입니다. 거기가 탈퇴해버리고 나면은 종착지가 사라져버립니다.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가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으로서는 일대일로를 홍보할 때 이탈리아가 종착지고 거기를 위해서 해상 실크로드 어쩌고 이름을 멋들어지게 지어가지고 바다를 통해서 이탈리아까지 하는데 이탈리아가 쑥 빠져버렸어요. 자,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탈리아가 관계 악화로라고 돼 있는데 as ties soar라고 돼 있던데 중국의 일대일로 협정에서 탈퇴할 예정이다. 관계 악화 때문일까요? 아니요. 관계 악화 때문 아닙니다. 블룸버그가 그렇게 분석했는데 블룸버그가 이번에는 틀렸습니다. 이탈리아가 가만 보니까 국제 정세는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는데 편입하는 것이 훨씬 낫겠다라는 판단이 들 수밖에 없고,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나라는 한국이다. 그 다음 두 번째 대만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탈리아에서 멜로니가 지금 한국에 적극적으로 구애작전을 폅니다. 중국하고 관계가 나빠져서가 아니라니까요. 블룸버그가 잘못 판단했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제가 사례 하나를 들겠습니다. 딱 한 개만 들겠습니다. 왜 이탈리아가 일대일로에서 이탈하겠다, 협정이 맺어져 있는데 탈퇴하겠다 했느냐 하면은, 이탈리아는 G7 국가 중에 유일하게 일대일로 참여국입니다. 그런데 이런 G7 중 유일한 것도 한 거고, 그 다음에 일대일로에서의 종착지가 이탈리아인데 이탈리아가 사라져버리면 일대일로가 붕 뜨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올해 10주년을 맞고 있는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은 10주년에 맞아서 쾅 하고 타격이 가버리니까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죠.
중국 외교부는 즉각적으로 나서가지고 중국과 이탈리아는 일대일로 협력으로 풍성한 성과를 거뒀다면서 즉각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시진핑 정권의 해외 영향력 확대를 위한 프로젝트 중에 프로젝트인 일대일로 중국을 동서남아시아와 중앙아시아를 넘어서 유럽, 아프리카까지 육로와 해로로 연결하겠다. 참여국의 도로와 철도로 깔고 항만과 공항도 지어주겠다. 인프라도 만들어주겠다. 나중에는 싹 가져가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막 그렇게 홍보를 하는 거죠. 그런데 종착지가 사라져버렸어요. 자, 이게 왜 그러느냐. 여러분 잘 보세요. 국제정세 읽을 때 저기 국제정세만 읽어서는 안 됩니다. 경제도 같이 봐야 됩니다. 오포라는 데가 있죠. 다 아시죠? 중국의 스마트폰 업체 중에서 초상위 그룹 중에 하나입니다. 중국의 스마트폰 업체 오포가 어제 갑자기 반도체 설계 자회사의 문을 닫는다고 발표했다고 홍콩의 사우스모닝포스트가 딱 보도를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이게 이탈리아하고 무슨 말이냐? 이게 이탈리아랑 무슨 관계가 있어서 정광용이는 저런 분석을 할까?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통제 여파 때문에 오포가 반도체 설계를 포기하는 겁니다. 자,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은 오포는 짧은 성명을 통해서 글로벌 경제와 스마트폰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반도체 설계 자회사인 쩌쿠의 문을 닫는다고 발표하면서 이것은 어려운 결정이었다. 쩌쿠는 뭐냐? 바로 오포의 자회사입니다. 쩌쿠의 직원들은 폐업 발표 불과 10시간 전에 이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충격을 받아버렸습니다. 줄인다가 아니고 문을 닫는다. 폐업한다 이겁니다. 자회사 하나를 폐업하는데 여기가 뭐 하는 데냐? 뭐 하는 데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중요하게 보느냐. 자, 일단 폐업 발표에 대해서 한 직원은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다가 어제까지만 해도 어제까지 회사가 직원들에게 내일은 사무실에 나오지 말라고 통보했다. 갑자기 그래서 노트북 가지러 사무실에도 가지 못했다. 갑자기 문을 닫아. 불과 2주 전까지만 해도 쩌쿠는 베이징, 상하이, 청두, 시안에서 반도체 엔지니어 등 신규 직원 수십 명을 뽑는다고 광고까지 해가지고 중국 소셜미디어 위챗의 공식 계정을 통해서 광고까지 해놓고는 갑자기 문을 닫는다? 여러분, 이거 충격입니다. 전 세계적인 충격이에요. 1분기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에서 세계 4위를 했고 중국 안에서는 뭐 최고는 아닙니다만은 중국 최대 스마트폰 업체 중 하나인데, 그러나 스마트폰 시장이 둔화한 것도 둔화한 거고, 자, 스마트폰 시장이 둔화했다고 갑자기 문을 닫아요. 자, 곧 살아날 텐데. 화웨이가 하이실리콘을 세웠듯이 오포도 자사 기기에 사용할 반도체를 설계하고자 2019년 쩌쿠라는 fabless를 설립했습니다. 쩌쿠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미국의 샌디에이고, 팔로알토, 그리고 일본의 요코하마에 사무실이 있는 최첨단 반도체 시스템 공급업자로 자사를 소개했습니다. 직원 규모도 약 3,000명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쩌쿠의 폐업 소식은 미국의 첨단 반도체 수출 통제의 하나로 중국의 fabless들이, fabless가 뭔지는 아셔야 됩니다. 반도체 설계회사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설계회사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한 가운데 이런 결정이 나왔다. 쩌쿠의 폐업은 중국이 반도체 자립에 매진하는 와중에 발생한 또 하나의 사상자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자, 미국이 반도체 수출 통제를 강화하니까 중국의 fabless, 오포의 fabless 하나가 쾅 하고 쓰러져 버립니다. 이거 충격이죠. 이 충격이 어떻게 보면 중국 안에 있는 오포의 자회사가 하나 자빠졌으니까 그 정도의 마이너한 충격일 것이다 라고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중국 반도체 산업협회에 따르면 작년에 중국 fabless 3243곳 중에 566개만이 1억 위안, 약 190인, 중국의 1억 위안을 기준으로 보거든요. 162개만 fabless 중에서 들어갔는데 1억 원 이상, 1억 위안 이상의 매출을 올렸는데, 그런데 미국이 중국을 겨냥한 첨단 반도체 수출 통제로 중국의 fabless들이 자신들이 설계한 반도체의 제조사를 찾지를 못하는 겁니다. 아이고, 자기 그 fabless는 설계밖에 못해. 제조시설은 없어. 제조 기술도 없어. 그러면 어디론가 가야 돼. 대만으로 갈 것이냐, 한국으로 갈 것이냐. 제가 방금 뭐라 그랬습니까? 방금 영상에서 중국은 왜 우리 엑스포 유치를 방해하고 있는가에서 중국 큰소리 쳐봤자 나중에 너희들 우리한테 오지게 당한다 했던 게 이것과 연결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오포랑 이 오포가, 자, 오포는 스마트폰 업체고 쩌쿠라는 데는 fabless 반도체 설계사고, 설계를 잔뜩 했더니 생산해주는 데가 없어. 중국 거는 안 해. 이래 되면 중국 어떻게 돼요? 이래 되면 중국 어떻게 됩니까? 우선 대만에 달려가고 싶은데 대만은 지금 중국과 미국하고 밀착을 하고 있어.
자, 대만에서 안 했느냐 하면은 그건 아니에요. 오포는 2021년 12월 자체 첫 이미지 프로세서인 마리 실리콘 X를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대만의 TSMC가 6나노 공정으로 이것을 제조해 줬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미국의 제재로 딱 끊겨버렸습니다. 그러자 이탈리아가 아이코나 하고 중국하고 1대1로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이거요. 그래, 정치 분석할 때는 경제 분석 같이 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저는 블룸버그가 경제지인데도 불구하고 놓쳤다라고 보는 이유가 이거예요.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1대1로 하면은 종착역이 이탈리아인데 이탈리아가 사라져버리면 중국은 갈 데도 없어. 자, 여기서 물론 다른 나라 찾겠지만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 자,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멜로니 총리는 지난 4일 이탈리아 로마에서 열린 회의에서 케빈 메카시 미국 하원 의장을 만나가지고 이탈리아 정부가 중국 1대1로 사업 참여 철회를 검토하고 있다고 말함으로써 충격을 쾅 줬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체코 프라하를 방문 중인 멜로니는 총리입니다. 10일 날 기자들에게 아직 완전한 탈퇴 결정은 내리지 않았고 논의는 열려 있다 하면서 최종 결정은 하지 않았다라고 말해가지고 중국이 코트를 살살살 긁어대고 있는데 중국 좀 있으면 재채기 오지게 할 거예요. 이탈리아는 지난 2019년 3월 G7 국가 중 처음이자 유일하게 중국과 1대1로 사업 협정을 맺었습니다. 주세페 콘테, 당시 이탈리아 총리는, 이 사람 친중파예요. 콘테가. 주세페 콘테 당시 이탈리아 총리는 미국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탈리아를 국빈 방문한 시진핑과 에너지, 항만, 항공, 우주 등 분야의 협력을 담은 MOU를 체결했고 1대1로 참여를 공식화했습니다. 협정은 5년 단위로 갱신되는데 이탈리아가 올해 탈퇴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 양국 간 협의는 내년에 자동 갱신됩니다. 그래서 올해 탈퇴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탈리아가 왜 중국의 1대1로를 탈퇴 결심하겠습니까? 그 이유는 예상보다 첫째, 경제적 이익이 작았다. 중국하고 1대1로 하면 뭔가 덤태기가 들어올 줄 아는데 없다. 오히려 뺏기기만 하더라. 자, 이탈리아 외교부에 따르면 이탈리아의 대중국 수출은 2019년 130억 유로에서 작년에 160억으로 수출하는 거는 30억 유로, 한 20% 잠깐 증가해서. 그런데 중국의 대이탈리아 수출은 같은 기간 동안 317억 유로에서 무려 575억 유로로 급증했습니다. 중국이 이탈리아 시장에 막 팔아먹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역 역조가 겁나게 증가하는데 다가 대만과 협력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이탈리아가. 왜냐? 이탈리아도 자동차 강국이에요. 자동차 앞으로는 뭐로 흘러간다? 앞으로는 자동차는 무조건 반도체예요. 자동차의 제일 중요한 것은 배터리, 모다, 반도체예요. 자, 그러면은 이탈리아의 주력 산업인 자동차 제조업은 안정적인 반도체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필수적인데 자동차마다 fabless 설계를 해. 반도체 설계를. 그 찍어줄 파운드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국에는 보니까 미국이 가로막아가지고 오포에서 아까 뭐라 그랬죠? 저쿠가 자빠지더라. 아이고, 중국과 같이 가다가는 우리 자동차 산업 망하겠구나. 대만하고 같이 가야 되거나 한국하고 같이 가야 되겠다. 여러분이라도 그런 결정 내릴 수밖에 없죠. 이태리가 자동차 강국인데. 자, 그러니까 대만이나 한국과 관계를 강화할 수밖에 없는데, 특히 대만은 중국하고 지금 전쟁을 진이 많이 하고 있는데 중국하고 가까이 가다가는 대만한테 나중에 반도체 한 톨 못 얻었으면은 이탈리아 그냥 망해봅니다. 그냥 망해요. 한국에서 그럼 대안으로 한국이 오겠네. 한국 돈도 내려갈 걸 아마 삼성에서. 최근 이탈리아는 대만의 대만이 이탈리아 밀라노에다가 설치를 요구한 밀라노 타이베이 사무소를 용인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대사급 비슷한 판사처라는 거 하는 건데, 이 사무소는 비공식 외교 채널이지만 대사관과 비슷한 기능을 가지는데 이거 설치하면 중국 눈알이 또 튀어나와. 중국은 절대로 대만하고 하면 안 된다 하는데 이탈리아는 그거 무시하고 할 것 같아요. 판사처까지 설립한다 이거지. 그러면 중국으로서는 일대일로 종착역이 사라지는 데다가 아, 국교 비슷한 데까지 가? 이러면 안 되지, 중국으로 볼 때는. 그래서 중국이 몸이 바짝 따라가지고 지금 이탈리아한테 잘 보려고 난리가 나 있습니다. 이달 일본 히로시마에서는 G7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이냐. 이탈리아가 중국과의 관계를 재조정해서 미국 등 서방국으로부터 신뢰를 되찾고자 한다 하는 분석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이탈리아가 서방 유럽 국가들과 미국 서방과의 눈치를 좀 보면서도 중국과 밀착했던 것을 끊고 오히려 미국 등 서방과 관계를 개선하겠다. 그래서 신뢰를 되찾겠다 하는 모션을 G7에서 보일 것이다. 이번 G7 며칠 안 남았는데 보면 되겠네. 그죠? 반중 성향으로 알려진 멜로니 총리는 지난해 9월 대만 중앙통신사와의 인터뷰에서 이탈리아의 중국 일대일로 참여 결정에 대해서 큰 실수다 이렇게 분석한 바 있습니다. 이탈리아가 일대일로 참여한 것은 큰 실수다.
블룸버그는 이탈리아가 G7 정상회의 개최 이후 중국의 탈퇴를 통보할 것이라고 관측을 했는데 저도 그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자 중국 외교부가 몸이 바짝 달아올라가지고 이탈리아 탈퇴하지마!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10일 정례 브리핑에서 중국과 이탈리아가 정부 간 일대일로 공동건설 협력문서에 서명한 이래 양측은 경제, 무역, 공업제조, 청정에너지, 제3자 시장 등 각종 분야의 풍성한 성과를 거뒀다. 거뒀겠지. 중국 저거만. 이탈리아는 다 뺏기고. 다 뺏기면, 그러니까 이탈리아로 볼 때는 계속 뺏겨가기만 하고 주는 거 없고. 그러니까 이제 열을 받는데 중국은 그래도 풍성한 성과를 거뒀다면서 중국과 이탈리아는 일대일로 협력의 잠재력을 더욱더 발굴하고 각 영역의 호혜적 협력을 강화해서 중국과 이탈리아 관계의 발전 성과가 양국과 양국 국민에게 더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라고 강조했는데, 해봤자 반도체 없으면 이탈리아 문 닫을 판인데, 이탈리아 반도체 없으면 안 돼. 자동차, 앞으로 자동차는 뭐다? 모터, 배터리, 반도체. 그런 거요. 반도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뭐 메모리 그런 뭐 저기 CPU 그런 거 아니야. 저기 자동차에 맞게 fabless에서 설계 세로가 찍어주는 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은 중국은 올해 10주년을 맞은 일대일로 사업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올해 일대일로 정상포럼과 중국 중앙아시아 정상회의 등 양대 다자회의를 중국에서 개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탈리아가 빠지면 안고 없는 찐빵이 돼버리는 건데 중국으로서는 어째? 이탈리아가 안 하겠다는데 어째? 중국 해상 실크로드의 종착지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이 영상 만들 때 중국 왜 우리 엑스포 유치를 방해하고 이런 짓을 하냐. 그게 문재인의 대중굴욕 외교가 그때 WTO 사무총장 때부터 막 외교를 방해했잖아요. 그때부터 문재인이 아주 알로 보이니까 막 했는데 대한민국의 미래를 갉아먹어놨는데 왜 우리 엑스포 유치를 방해하고 있냐. 지금 오포 사태를 보고도 자회사 하나 자빠져, 쩌쿠 하나 자빠졌다고 별거 아니라고. 아이고야. 그러다가는 중국 망해. 자, 어쨌든 이탈리아 이뻐 죽겠어요. 갑자기 이뻐지기 시작해. 막 지금 이 방송하면서 이뻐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탈리아가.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